오늘 날씨가 너무 흐려서 원래 물놀이 하려고 했는데 할 수 있을지 졸다가 도착을 했습니다. 날씨가 다행히 오니까 완전 갰어요. 길냥이 도둑 촬영. 그래도 물놀이 하시는 분이 계시네.
근데 원래 이렇게 사람 없는 거 맞아?
근데 여기가 그 사람 없는 쪽인 거 아니야? 그 메인 아니지 않아?
미역도 아니고.
<laughs> 그림자 롱다리 데스. 오늘 저녁에 또 맛있는 거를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
어제 두 병밖에 안 먹었습니다.
맞나?
오늘 스물여덟 병 더 먹습니다.
<laughs> 마 자신 있나? 강한 멸라를 아시나요?
반진도빵 아니야 이거?
<laughs>
반대에서 봐야 돼.
장호항에 왔는데 평일이라 그런지 별로 사람이 없고 가게도 약간 많이 닫은 것 같아요. 물이 진짜 깨끗하다. 내일 여기서 스노클링을 해보려고 합니다. 물이 진짜 깨끗해요. 바베큐장에 왔는데 view가 완전 좋아요. 저희는 이제 저녁 먹으려고 준비해 보겠습니다. 맨손으로 옮길게. 어. 아, 약간 동남아
접시가 없네 우리가.
접시 없다고?
응. 체리 편의점 갔, 체리 편의점 갔다 올래?
컵에 먹지 뭐. 안 돼. 너 뭐?
응.
불꽃놀이 도둑뷰 감상하세요. 와, 기름이 뚝뚝 떨어지네 그냥. 활활. 내 유튜버 같지?
킹받는데 좀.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이거 약간 저렇게 굽는 거 저기 스타일인데?
어디?
하남돼지.
어메.
일잔 준비해.
고마워 브로. 짠.
업.
음. 이사부의 도시. 동치미 냉면과 열무냉면입니다.
개귤 개귤. 짝 큐버 같네. 다음에 꿀팁을 드려. 여기 와서 사라고.
아, 장 볼 거 있으면은 시장으로 와라?
돌브랜드.
알았어.
또 하나. 뭐 마실래? 다리가 너 잘렸나 얘?
응, 얘네들은 그래서 키로에 사만 오천 원.
저희는 여기가 길남항인가?
갈람, 길람 이러네.
갈남? <laughs> 갈남항 도착했습니다.
어, 진짜? 우리가 어제 얼마 주고 샀지? 진, 아, 여기가 저렴하네. 얼음물을 아예 이렇게 파네?
어디? 먹을까? 무슨 라면 먹을까?
응?
신라면 먹을까?
열심히 제조 중이신 선생님.
아, 계속 닫혀 저게.
평상을 잡았는데 view가 완전 좋습니다. 날씨가 대박이야. 중앙시장에서 산 닭강정.
자.
짠! 아까 살아있던 문어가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맛있다.
이렇게 손이 많이 가지.
아! 와, 진짜 개 아파. 아, 됐다. 아, 아, 됐다. 됐다. 오, 미쳤어.
생각보다 물이 개 차가운데.
엄청 <laughs> 댕차가운데? 아, 맛있다. 닭강정이 신의 한 수야.
음.
맛있네.
햄버거 줄까?
햄버거 먹을까?
완전 옛날에 먹어.
응. 음. 얼마나다.
맛있어?
이게 얼마야?
이거? 삼천오백.
삼천오백 원?
음. 음.
케첩 들어가고 이런 거?
너 왜 여기 케첩을 넣니?
<laughs> 누구 거야?
너 거지 누구야?
엥? 이게 코딱지라고?
응.
아니야. 내 건가?
좀 묻히고 좀 먹지. <laughs> 수작시려. <laughs>
네, 자리가 너무 좋다.
음.
난 솔직히 처음에 사만 원 보고 아, 좀 비싼데 싶었거든?
자리를 잘 잡았어. 음.
근데 막상 이렇게 오니까 충분히 그 값어치 하는 것 같아. 또 아침부터 와 있다 생각하면은 오히려 계곡 가서 엄청 그렇게 막 비싸게 뭐 주고 사 먹는 거보다. 자, 어, 어, 됐다. 자, 씻고 산책 겸 마늘 사러 가고 있습니다. 어, 사람들 온다. 모래사장 걸어볼까?
어.
왼발로?
음.
아! 너무 아픈데? 아!
아, 여기 내, 내려오면 괜찮아.
오! 어.
엄살링 오지네.
계단, 계단 너무 아픈데, 쇼?
와, 여기 원래 포차 있었어.
나 지금 완전 영화 같아.
범죄도시? 왜 또 들어가고 싶니?
오! 오! 마트 자자산말리. 어제 데자뷰 아닙니다.
중계하는 거 킹받네. 난 사실 입추가 됐으니까 난 추울까봐 살짝 걱정했거든? 존나.
아니, 저희가 그 문어 산 집에서 라면을 그 드시냐고 여쭤보셔서 저희 라면 끓여 먹을 거다고 하니까 이거를 되게 조심스럽게 주신 거예요.
옥토퍼스 워터.
이게 그 문어 삶은 물을 주셔. 자, 완성된 문어 라면입니다.
그치? 이건 핸드폰으로 대체할 거야?
어달 해수욕장 앞에 있는 카페를 왔습니다.
바로 들어가기가 좀 애매하네. 씻을 데가 없어서.
망상해수욕장에 왔습니다.
가자, 빙스폰. 이게 겁대기의 습격. 양반다리를 처세로 갔거나 여기 모래가 못 들어. 하지만 안쪽으로 좀 찐따 같고 절대 모래가 튀지 않아.
<laughs> 약간 다나카상 같은데?
이거?
<laughs> 그러면 되니까.
응.
저희는 바다를, 바다를 다니다가 양양의 하조대에 비치 왔습니다. 여기서 급으로 물놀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볼게요.
아이씨, 돗자리도 안 갖고 왔네.
어, 옵스. 어제 데자뷰 아닙니다. 음.
좋아.
네.
원동력이 되어서 서울에 가서 일 열심히 할 것 같습니다. 근데 많이 힘드네요.
자, 열심히 일해봅시다.